만약에 임대아파트가 당첨이 되더라도 저는 정말 살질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얀남자입니다. 여러분 임대아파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임대아파트라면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부에서 자금으로 저소득층을 위해서 한 열 평에서 스무 평 정도 남짓한 공간을 마련해서 빌려주는 제도를 말해요. 집을 빌려주는 기간도 굉장히 장기적으로 빌려주고 어떤 관리비나 임대료 같은 것도 굉장히 저렴하면서 보증금이나 이런 여러 가지 대출받는 부분도 굉장히 쉽다 보니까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임대아파트를 많이 알아도 보시고 또 실제로 신청을 또 많이들 하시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또 하고 싶어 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면서 이제 경쟁률도 굉장히 심해지면서 아 사실 누가 뭐 임대아파트 당첨됐대 뭐 이러면 어 뭐 너, 아, 축하한다, 너 이제 마음 걱정 안 하고 살겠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요. 자, 그러면 임대아파트 굉장히 뭐 관리비도 저렴하고 임대료 또 어떤 대출 받기도 굉장히 쉽고 당첨이 되면 누구나 다 하면 좋겠죠. 그런데 세상에 좀 쉬운 게 없듯 우선 임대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요. 뭐 예를 들면 임대아파트에 사는 우리 가족들은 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뭐 차량이 뭐 요즘에는 뭐 부모님들도 있고 또 자녀들도 다 있잖아요. 근데 차량 가격이 이천오백칠십칠만 원을 넘으면은 뭐 안 된다 라거나 집이 있으면 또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아마 마찬가지로 집을 사도 또 이제 그게 문제인 거예요. 또 추가적으로 우리 가족들이 뭐 엄마는 얼마, 아빠는 얼마, 뭐 자녀는 얼마, 또 이렇게 얼마를 벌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어, 조건 같은 게 다 정해져 있는데 그런 어려운 조건을 다 뚫어야지만 이제 내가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중에서 또 이제 일부가 당첨이 되면 또 이제 그분들이 이제 임대아파트 입주를 하게 되는 건데, 기준도 까다롭고 또 경쟁도 세지만 만약에 임대아파트에 당첨이 되셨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요즘 주변에서 뭐 집값 많이 올랐다, 전세기간 만료될 때까지 뭐 갑자기 몇 천만 원을 올려달라고 하다, 한다던가, 뭐 요즘 뉴스에서도 집값도 많이 오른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내가 진짜 이제 임대아파트에 당첨만 되면 내가 내 이제 가족들이랑 뭐 집 걱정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우리 가족들이랑 굉장히 편안하게 이제 우리 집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같이 뭐 가족들끼리 요리도 해먹고 또 주말에는 같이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뭐 영화도 보고 이제 더 이상 마음고생 안 하면서 할 수도 있잖아요. 심지어 남들은 다 집값 비싸다고 집을 못 산다고 뭐 이런 소리를 듣는데 우리 가족은 당첨만 되면 굉장히 편안하게 살 수가 있잖아요.
보통 대부분 이런 생각으로 많이들 신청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임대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이 계세요. 나이는 한 오십 대에 자녀도 또 두 분이나 있으시고. 근데 그분이 저한테 해주셨던 말씀에 딱 한마디가 있는데, 제가 그때 그 말을 듣고, 아, 나는 절대 임대아파트에 살지 말아야겠다. 저는 만약에 임대아파트가 당첨이 되더라도 저는 정말 살질 않을 것 같아요. 제 아시는 분이 사실 이제 임대아파트에 오래 사셨다 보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진짜 정말 살아본 경험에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저한테 한 말이 뭐였냐면, 아, 내가 서른 살쯤에 임대아파트에 당첨돼가지고 그때는 정말 너무 좋았다. 우리 가족들이랑 더 이상 이제 고민이나 어떤 이제 전세금 올려달라는 어떤 그런 어떤 고통? <laughs> 뭐 이런 것도 이제 더 이상 겪지 않아도 되고, 내 주변에서도 막 이제 집을 어떻게 사냐 계속 오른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뭐 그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쭉쭉쭉 살다 보니까 어느새 자식도 커가고 자식이 크면서 또 학원비나 여러 가지 또 지출도 굉장히 많아지고 하면서 그냥 계속적으로 그냥 그 집을 살게 됐었대요. 자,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지금 그렇게 임대아파트에 사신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그분이 지금 하시는 말은, 아, 내가 내 주변 사람들은 어렸을 때 어렵게 어렵게 대출도 받아가지고 집이라도 샀었고, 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몇 배나 집이 집값이 올라있다. 지금 애들 키운다, 뭐 한다, 바쁘게 살아오다 보니까 지금 딱 내가 내 나이 오십에 뒤를 딱 돌아보니까 내가 진짜 가진 게 하나도 없더라. 이런 말을 하세요. 나도 나름 남들처럼 굉장히 아끼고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임대아파트에 살면서 편안하다고 그냥 있을 때 내 주변 지인들은 다들 대출 받아가지고 집을 또 한 채씩 두 채씩 샀던 사람들, 그 사람들 지금 어, 몇 억씩 올라있더라. 나는 임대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그냥 애들이랑 이것저것 조금 아끼고 이렇게 하면서 애들 부족한 거 없이 먹일 때 먹이고 또 잘 때 편안하게 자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 그렇게 계속 시간만 많이 흘렀고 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집을 그래도 샀던 사람들은 집값도 많이 올랐지, 얘네들은 오히려 지금 집만 팔아도 몇 억인데 나는 뭐 아무리 나 열심히 모았다고 하지만 애들 집 하나 있는 거에 비하면 너무 안 되니까, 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집 사가지고 다 몇 배씩 다 오르고 하니까 내가 지금 모은 돈에 비해서는 너무 턱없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뭐 그분이 친구들이랑 술을 한잔 마셔도 야, 뭐 사는 게 뭐 어떻다 저떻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친구들한테 야, 그래도 너네는 집을 샀으니까 너네 다 몇 억이라도 벌지 않았냐. 나는 이게 뭐냐, 임대아파트에 살면서 아, 나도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옛날에 집 사, 집 사놓을 걸 그랬다. 솔직히 임대아파트 들어간 거 후회된다, 후회돼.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 친구들은 또 반대로 야, 친구야, 야, 내가 지금 집값 오른 거 아무것도 아니야. 야, 내가 지금 이사를 가려고 하더라도 내 집을 팔아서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려고 하면 그 다른 집도 너무 비싸니까 이 집이 올라봐야 본전이라는 거예요. 내 집값이 오른 만큼 내가 이사 가고 싶은 집도 집값이 많이 오른다 보니까 사실상 본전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 아시는 지인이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착잡하시다고 늘 말씀을 하세요. 당장 지금 살고 있는 이 임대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 기간이라는 게 또 만료가 되면 또 다른 이사갈 집을 또 구해야 하고, 또 그런데 지금 집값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많이 올라 버렸고, 그럼 이제 나는 또 이제 내 애들은 또 다 크면 대학 보내야지, 또 결혼도 비용 요즘에 또 다 생각을 하니까 부모님들이 또 그런 것도 고민되지. 그러니까 사실 지금 만약에 그분이 늘 하시는 말씀은 정말 시간을 돌리면은 야, 너는 꼭 집을 사라고. 임대아파트 절대 들어가지 마. 난 진짜 시간을 되돌릴 수 있으면 임대아파트 절대 안 들어간다. 늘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임대아파트에 사시면 어떠세요? 라고 사실 물어보면 지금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지금 임대아파트에 살면서 느낀 점은 이거고, 다시는 만약에 시간을 되돌린다고 하면 임대아파트에 들어가면서 그냥 안심하고 살고 싶지가 않다고, 정말 사실 후회되고 또 앞으로 좀 하, 막막하다, 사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하세요. 대부분 우리가 인생을 멀리 봐야 된다, 또 길게 봐야 된다, 사실 이런 말을 많이 듣지만 또 사실 그런 게 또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 주변에서 제 지인들이 임대아파트 들어간다라거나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임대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나쁜 거는 아니야. 그런데 만약 임대아파트에 들어가려고 한다면 어느 정도 구체적인 계획을 좀 세워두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 무조건적으로 임대아파트에 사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 관리비도 저렴하고 또 임대료나 어떤 대출받는 데도 굉장히 용이하다 보니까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좋아. 그런데 꼭 임대아파트에 들어가려고 하면 그 구체적인 계획을 짜는 거를 정말 추천해.
기간을 어느 정도 한 오 년이면 오 년, 십 년이면 십 년 딱 정해두고 내가 살고 싶은 아파트 분양권을 뭐 사가지고 새 아파트 입주할 때까지만 산다라거나 미리 집을 언제까지 사두겠다라는 예산과 어떤 목표를 다 설정을 해두고 사는 그런 거라고 하면은 정말 너무너무 굉장히 추천하고 싶어. 그래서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내 임대아파트에 대해 마침 고민을 하고 있었다라던가 아니면 임대아파트를 내가 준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좀 만약 관심을 좀 가지시는 단계다 라고 하신다고 하면 꼭 임대아파트에 들어가시면서 어느 정도 계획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이제 준비를 해 두시고 좀 보다 현명하게 어떤 앞으로의 미래의 계획이나 이런 걸 잘 짜셔서 집을 꼭 나중에는 임대아파트도 물론 너무 좋지만 내 집 마련을 목표로 하셔서 우리 가족들이랑 화목하고 이제 내가 정말 걱정 같은 거 없는 그런 좋은 집에 살 수 있도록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도 기회가 되면 제가 부동산 관련 일을 한 오 년 정도 이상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다고 하면은 제가 꼭 그때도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